これは父さんが始めた物語だろう。
우리 연기 대성공.
오늘 오시는 분이 블레님이구나.
일부러.
워블창이야?
어, 좋다.
이 어차피 안 나와 임마.
이러면 가족 사진 무조건 떠야겠지.
어, 근데 안 뜰 수도 있긴 하겠다. 이랬님 템내 왜 이래요?
네?
삼천백 점 오. 선생님이 가장 스페어 많이 해놨네?
기상, 기상술사 노시에보다 전투력이 낮아.
그러면은 여기 워블창인데 창술 안 뜨면 쳐내고 너는 그냥 쳐내는 건가요?
지졌다.
아니 아직 그 심지어 아직 모으는 중이야.
아, 그래서 우리 전분 까나요?
전분 까요?
까야지.
난 솔직히 워로드라서 나는 손해볼 거 없는 장사기는 해. 근데 이제 나보다 낮은 사람들은 이제 각오해야 될 거야.
지금 그거 알아두세요. 지금 금은 개구리입니다.
저마도 구리입니다.
아니 근데
아아아 아.
노크리 씨.
워블창 안 뜨면 어떡함?
안 뜰까? <laughs> 아무리 그래도 니들이 점수 더 높다고.
아, 까비.
아, 나
다 얼마임? 저 엠브이피 보고 살 생각을 할까요?
나 혼자 단위가 다른 것 같아.
유후! 어. 아, 내가 아니야?
어, 어쩔림이 아닌데?
연생은 삼천, 삼천백이잖아.
적어봐.
저 못 이겨. 아, 나 일일사인데. 아, 십억 차이나.
야, 저기 두 개야.
아, 이걸 줘?
에바다. 야, 근데 기상이 너무 압도적인데?
아니, 아니, 진지, 진지.
아,
아니, 근데 워블창 어디였어? 창 어디였는데?
창 어디 갔어?
창 어디였어?
노크리 두 번 떠봐 이 새끼들아.
이미 히든을 떴는데 어떻게 변신해?
전분 까.
맞아, 왜 아스코아 전부 안 까?
<laughs> 죽은 자는 말이 없다.
아, 그 여기 더 빨리 끝날 거 아니야. 아, 나 진짜 나 나 한 나 핑호님이랑 이백억 차이 나는 거 아니야? 아, 레이드가 빨리 끝나면 끝날수록 나한테는 안 좋아.
난 기상이랑 괴롭혀야겠다. 안 되겠다.
오지 마.
여기 각성기 쓰면 안 찰 수도 있어요.
뭐야, 나 용이 좀 허접해졌어. 내 미르색인 용 왜 이래?
지시는
야, 잠만, 야, 야, 백칠십삼이야.
아니, 아니.
이거 그냥 기믹하는 사람이 제일 낮은 거 아니야?
그니까.
어, 야.
어?
아, 아,
아,
응,
아,
용 나. 난 오히려 좋아. 나 공격이 없단 말이야.
물어뜯을
다들 피해량 몇이었어?
삼백이십삼.
아, 씨발, 나 백삼십억인데? 뭐라고?
뭐?
내가 내가 이백삼십팔억인데?
조용히 해, 나 세 자리도 아니란 말이야.
그래, 조용히 해.
나 세 자리도 아니야, 이 사람들아. 나 칠십육이야, 칠십육. 저거 좀 심하네.
낙인율 삼십. 아, 이제 사십 퍼센트 올라오고.
아, 나 피해량 이백억이야.
이백억이라고 구라치지 마셈.
진짜예요.
내, 내가 이백칠십억인데 무슨 소리야.
진짜예요.
날 그만 비참하게 만들어줄래?
야, 점수가 다르잖아.
나 앞자리가 달라.
아직도 일이 아니죠?
그런가 본데요?
아, 일까지는 일은 했지.
아, 일은 했지, 그치? 아, 나 또 오해했네.
일은 했지.
오해했네, 오해했어.
삼백억이라니 마음 아프다. 워로드 몇이에요?
저 삼백육십억.
<laughs> 나 워미딜이다 지금.
<laughs>
진짜 나 눈물 나온다.
아,
피해량 사백억 지금 맹추격 중입니다. 조심하세요 다들.
오, 많이 충격 중인데.
워로드 몇 넣었어요?
지금 오백칠억.
아,
와, 나 워로드랑 차이 별로 안 나. 알고 보면 워로드가 센 거 아니야?
그니까 워로드 개사기 직업이네.
제가요?
아이.
실수한 거 하나도 없는데. 오히려 초각 쓰면 이제 딜로스야.
어떻게 여기라도 써 박아야지 뭐 어떻게 영이네 이런.
떴어.
나 나 시위할 거야. 나 무력 안 해.
진짜 워미딜.
무력 안 해 이러고 있네.
설마 워로드가 지금 딜량 일 등인 거 아니지 우리?
설마.
에이 설마.
한번
아니, 그렇게까지는 아니지 않을까?
설마. 그건 아니지 설마.
일단 워로드가 나는 이겼거든?
나는 잘못 없다. 그래도 나 치적 구십구 퍼센트다.
와, 나 아스코 밑이야?
음?
와, 에반데.
음?
오!
아,
음?
빨리
잠시만요.
나, 나 실수한 거 없다고.
많이 했어.
망상의 워미딜.
걱정할 수 없이 워미딜이야.
뭐야 그래서?
난 실수한 거 없다고. 직업 차이라고.
직업 차라리 그게 무슨 말이니?
와우.
오.
아, 다행이다. 지금.
오, 잘림새.
야, 저렇게 기믹을 실수를 많이 했는데 난 이름조차 안 써? 다들 혹시 몇 억인가요?
다 말 안 하는 거 봐.
워로드 혹시 얼마신지.
워로드만 그럼 혹시.
오케이 오케이. 삼백삼십육억입니다 저 현재.
아, 다행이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지금 공포의 워미딜.
아니 다들 워로드를 두려워하고 있으면 어떡해.
절대 절대. 어. 어, 진짜 잘 쳤다. 이거 지면은 진짜 나 꺾인다.
꺾여라.
꺾어라.
야, 갈 때 보석은 주고 가라.
저 카운터 치고 혼자 타로 하면은 그거 할 수 있어.
그러니까 가능하긴 하잖아.
유니스핀님, 바요님, 스탠님, 투뿌라노님, 호호님, 부뜨님, 김우진님, 수은님, 금색하늘님, 웨스트구일님, 세친님, 태양옴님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.